처음 만났을 때 눈을 떼지 못해 쳐다본 그 순간
아, 좋은 아침입니다.
커피 한 잔 하자, 커피.
내 심장은 아파.
날씨 좋아요.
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.
view도 너무 좋고 여기 너무 예쁘다. 여기 이렇게 중정도 있어가지고 가족들끼리 커피도 한 잔 마실 수 있고.
맞아요. 형 어제 언제 오셨어요?
나? 나 어제 한 열두 시 좀 넘어서 왔나?
전라 남도까지 내려갔다 왔다며요.
음, 장흥.
땅끝까지.
나 어, 없으니까 버스킹도 잘 됐지?
아니 아니요. 근데 그 진짜 약간 빈자리 느껴졌음. 공연하면서 여섯 명에서 다섯 명 되니까 뭔가 허전함이 있었어요.
어때, 버스킹 해보니까? 재밌어?
거리에서 노래하는 거는 많이 해보긴 했는데 듀엣이나 트리오 하면은 그 절묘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 순간에 소름 쫙 오면서.
음. 음. 예담이랑 게러기타잖아. 그럴 때 나 화음 딱 들어갔을 때
네. 저는 되려 형 트롯 가수잖아요. 제가 트로트가 너무 좋았어도 뭔가 시작할 엄두가 안 났을 것 같거든요.
음, 그냥 좋았어. 나는 어, 어릴 때부터 동요보다도 트로트를 먼저 듣고 자랐기 때문에. 우리 카세트 테이프 시대잖아, 어렸을 때. 너 아니니?
카세트 테이프도 보긴 했어요. 그 이렇게 생긴 라디오에, 아 형이랑 저랑 그렇게 차이 안 나잖아요.
근데 카세트 테이프 세대잖아.
이렇게 너, 아 세대는 비껴갔는데 뭔지는 알아요. 그러니까 싸이월드 안 했는데 싸이월드 뭔지 알듯이.
너 싸이월드 안 했어?
네.
<laughs> 야, 너랑 나랑 다섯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벌 그렇게 차이 난다고?
네. 그러니까.
그리고 그때는 컴퓨터도 없었어.
에이 형, 에이 무슨 그렇게까지.
진짜잖아요. 우리 어렸을 때 컴퓨터 없었잖아요.
아
나 없었는데?
저는 노트북부터 시작했어요.
아, 그렇구나.
이 조식은 놓칠 수 없다. 아,
어, 뭐야, 엄청 크네? 와, 이거 근데 뭐가 종류가 많네요.
진짜 잘 나오네. 근데 이거 진심으로 맛있을 것 같은데?
진짜 맛있어요.
와, <laughs> 너가 생각한 맛이 아니야?
아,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?
네, 진짜 맛있었어요, 이거.
어. 아침에 이제 딱 일어나서 이제 조식 먹으러 오면서 생각이 많이 나는 게 그동안 이제 한 삼 일? 이렇게 했던 게 이제 주마등처럼 싹 스쳐 지나가는 거야.
음.
서먹서먹했던 그 감정들이 뭔가 이렇게 같이 막 호흡을 하고 서서히 막 우리가 같이 가까워지고 한 팀처럼 되는 그 모습. 어, 야, 이게 되게 짧은 시간인데 쌓인 추억이 많다.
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사랑하는 사람 당신이니까 나보다 많이 사랑해줘요.
배고프지 않아요? 공연하기 전에 밥을 먹어야 되잖아. 나 배가 너무 고파. 우리 배달 시킬까요?
음. 좋아요.
배달 시키자 우리. 뭐 드실래요?
치킨이야.
뭐, 뭔지 한번 봐봐도 돼요?
아니 그냥 그냥 먹어.
안 보여줘.
시켜주는 대로 먹어.
그렇게 하면 주는 대로.
오케이.
맛있겠다. 오!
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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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왜 이렇게 빨리 와?
아니, 감사합니다.
헐랭.
어, 대박인데?
진짜 빠르다.
대박이다.
와, 이거 엄청 화려한데요?
내가 내가 좋아하는 거 시켰어.
색깔 봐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아, 아.
안녕하세요. 마음 많은 보이
보이식스예요. 그동안 버스킹을 하면서 팬분들 그리고 히어로 분들 그리고 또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냈는데 마지막 버스킹은 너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
자, 특별히 더리슨의 마지막 버스킹을 위해 한달음에 달려와준 아주 귀한 분들이 계십니다. 더리슨 시즌 원 개국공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흰 씨, 케이시 씨, 김나영 씨 모셨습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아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더 리슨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저희가 뭐 깜짝 게스트로 왔지만 마지막 시간이니만큼 정말 재밌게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어, 저희는 저 빼고 다 준비가 됐어요. 그래서 굉장히 불안한 마음으로 지금 여기 앉아 있고 앉아 있어요.
하지만 또 우리 나영 씨
또 잘하죠, 제가.
우리 희재 씨가 다음 곡 어떤 곡 준비했죠?
아, 나의 옛날 이야기라는 노래 많이 아시죠, 이 노래? 네, 그때 그 추억을 생각하시면서 나의 옛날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
무정한 사람아, 이 밤도 나의 모든 것 쓰라쓰려 하나 철없던 사람아, 오늘 밤도 내일 밤도 그리고 그 다음 밤도 영원히 난 기다립니다. 두 두루루루루 두 두루루루루루 두 두루루루 두 두 두루루루루루. 쓸쓸하던 그 골목을 당신은 기억하십니까? 지금도 난 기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어, 촉촉해. 이 분위기를 또 이어서 우리 핀 씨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?
아, 바래라는 노래는 저의 실제 이야기를 담은 노래고요.
오.
너도 나처럼 아프길 바래라는.
오!
누구야?
예, 그 시절 <laughs>
가기 형이 정리할 거야.
누구야?
굉장히 처절한 발라드 처발입니다.
처발.
아. <laughs>
나 때문에 아프길 바래, 후회하길 바래. 너만 바라보던 너만 사랑하던 내가 없이 너도 무너지고 울기를 바래. 나 없이 행복하지도 마. 사랑했던 만큼 더 아파져. 매일 지겹도록 널 원망해도 너 없인 안 되나 봐. 바보같이 널 사랑하나 봐.
자, 대한민국에서 촉촉을 맡고 있는 여가수죠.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김촉촉 준비한 노래 사랑했던 날이라는 노래인데요. 저는 노을을 가사로 담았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가 노을이 안 보이고 저기가 보이는데 저기 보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기분이지만 <laughs> 또 여러분들 목 너무 아프시니까 아, 다 모실까 봐 저 보시면 되겠습니다. 불러드릴게요.
사랑했던 그날 그날 어떻게 잊어. 아름답던 그날 그날 전부 너였었는데 스치듯이 사라지는 짧은 좋은 노을보다 더 안타까운 우리 맘을 기억해주오. 짧아서 더 소중했음을 알아서 더 모든 걸 뜨겁게 물들여 빛났던 날. 밤새 네가 내려 나를 적시면 텅 빈 내 방안이 너로 가득 차. 널 잊는다는 게 쉽지 않아서 밤새 네가 내리나 봐. 하염없이 내려 이러다가 또 네 생각에 잠겨 숨도 못 쉬어. 널 잊지 못하고 오늘 밤도 나 밤새 네가 내리나 봐.
오,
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정말 너무 좋다.
오,
좋아, 좋아요? 괜찮았어요?
어 진짜 좋았어요. 예. 우리 또 무진 씨께서 리메이크 하신다고 그러는데,
하하, 네.
이야, 이야, 이야.
예, 원곡은 이제 쿨 선배님이시고.
아, 네네. 네, 제가 애상이란 노래를 어떻게 이번에 더 리슨에서 부르게 되었습니다. 애상 불러드리겠습니다.
나 역시 많은 여자들 만났다가 헤어져도 봤지만 한꺼번에 많은 여자를 만난 적은 없었어. 으, 네가 뭔데 날 아프게 하니. 너 때문에 상처돼버린 내 사랑이 이제 다시는 너의 어떤 만남도 나 같은 사람 없을걸. 난 두려워. 나 역시 다시는 이런 사랑 할 수 없을까봐. 믿을 수 없겠지만은 네가 첫사랑인데 떠나버리면 어떡하라고. 사랑 따위는 바라지도 네 곁에 항상 있게 말해줘. 제발 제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애상이었습니다.
와, 이 가사를 진짜 자기 얘기처럼 말하는 이 무진 씨의 감성이 너무 좋았어요.
맞아요.
나 역시 많은 여자를 만났다가 헤어져도 봤지만 부르는데 진짜로
잠깐만, 잠깐만. 아니 그, 그 뒤에도 읽어줘야지.
이렇게 잘 부를 수가 있는지. 예, 예. 아, 아, 아.
한꺼번에 많은 여자를 만난 적은 없었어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아, 아. 활동 오래 하고 싶어요.
좋습니다. 아, 저도 한 곡 부를 텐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던 노래예요. 모든 날 모든 순간이라는 폴킴 형의 노래인데 들려드릴게요.
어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. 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넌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. Oh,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모든 날 모든 순간.
넌 나에게 매일 첫사랑 봄 눈이 오듯 그렇게 나는 기다려. 설레이던 그날도 취했었던 그 밤도 마음이 이상해. 바람 불어올 쯤이면 넌 나에게 매일 첫사랑 봄 눈이 오듯 그렇게 나는 기다려. 슬퍼 울던 그날도 비틀대던 그 밤도 마음이 이상해. 바람 불어올 쯤이면 여전히. 어, 네, 감사합니다.
야,
첫사랑이 언제쯤이었나요?
아, 여기서 이렇게 또 에이아이를 또 다시 고장나게 <laughs> 만드시려고.
제 첫사랑은 몇 살이었냐면요.
아니요, 아니요, 노래를 어떻게 들으셨냐고요?
열... <laughs> 아, 알려주고 싶었어요. 아, 아무튼 끝사랑은 누굴까 그런 생각하면서 들었습니다.
아,
네, 내 끝사랑은 누굴까? 첫사랑이 중요한가요?
그렇죠.
사실 끝사랑이 중요하지.
그 첫사랑이 끝사랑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.
까까.
네.
첫사랑이 끝사랑? 선배님?
자, 다음 무대를 우리 또 보이식스의
<laughs>
<laughs> 죄송한데 어디 몰래 한잔 하고 오신 거예요?
네.
아, 약간 저희 약간 여기 저희만의 그 존이 있어요.
아니,
저희 둘이.
그대의 눈빛에.
네, 네, 잘 즐기고 있거든요.
아니 우리가 지금 더 리슨 쓰리를 하고 있는데 게스트 분들로 오신 거잖아요.
그렇죠.
어, 내 자리가 너무 위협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
그 사실 저희 우리 허각 형도 원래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 저희가 지금 사 일째 야외에서 버스킹을 하고 저희가 막 비를 맞으면서 버스킹도 하고 막 바람 맞으면서 버스킹도 해서 형이 진짜 튼튼한 형인데 후두염이 걸렸어요.
음, 음, 음.
시즌 원 멤버들이 너무너무 저한테는 소중하거든요.
선배님은 더리슨 때 앨범이 안 나왔어요?
그래서, 그래서 오늘도 어, 마지막 회라고 얘기를 들어서 저에게도 더 리슨 하면 가장 진하게 영원히 남는.
제가 오늘 그 후두염이 심해서 여기 비어있는 개인곡을 안 하게 돼가지고, 네.
그래서 오늘 진짜 노래를 많이 못 하셔가지고 혼자 너무 아쉬워하시는데 네.
또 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로. 네.
그래서 이제 어떤 노래를 원래 부르셨어야 됐죠?
아, 원래는 저도 이제 더리슨 쓰리에서 리메이크 앨범 그 모세 선배님의 사랑인 걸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리기로 했었는데, 네.
네, 어떤 노래를 리메이크 하셨죠? 네. 그래도 좀 아쉬운데 뭐 한 소절.
그래, 네, 네. 사랑인 걸, 사랑인 걸 지워봐도 사랑인 걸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. 너 하나만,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.
감사합니다. 어? 잠깐만요. 다 나으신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 나왔나?
완독으로 해.
<laughs>
아, 저희 뭐 이제 단체곡이나 같이 부르기로 한 노래들이 있으니까 네네.
네. 오늘의 버스킹을 통틀어서 최저 토크를 하신, 아직까지도 성대를 아끼고 계신 우리 더리슨의 맏형 먼데이키즈 진성 씨가 다음 무대를 준비를 하고 계신데요.
드디어 왔다.
아, 푹 쉬었습니다. 푹 쉬었어요 아주.
네네.
예. 저는 하동균 형님의 그녀를 사랑해줘요라는 곡을 예, 준비했습니다. 예.
사랑해줘요, 사랑해줘요. 내가 사랑하는 그녀를 당신이 나 대신에 가진 나의 그녀를 함부로 다룰 생각하면 안 돼요. 사랑해줘요. 내 마음도 몰라주는 그녀를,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 당신이니까 나보다 많이 사랑해줘요. 다시는 울리지는 말아요.
감사합니다.